그냥 뭐 카레에다가 뭐. 자, 오늘은 메추리알 요거 두 개 샀어요. 요거 하나에 천이백 원, 두 개 사서 이천사백 원 해서 요거 메추리알 졸이고 있고요. 삶고 있고, 저번에 닭가슴살을 냉동 사놓은 게 있더라고요. 한 봉지. 그래서 요거 세 개 해동해가지고 얘랑 같이 장조림 만들어서 먹고, 그 다음에 요새 야채값이 비싸잖아요. 새송이 요거 버섯 구백구십 원 주고 사가지고 요거랑 계란 해가지고 부쳐 먹도록 하겠습니다. 김치 야채값이 너무
빠진 항아리가 물이 줄줄 샜던 거예요. 아, 항아리에 물좀 다 채워 넣었느냐? 그냥 다 총각 암탉을 낚아, 낚아채 가면 어쩌누?
삶았던 메추리알
대금 망하는 할망구 같으니 자, 다시 열심히 호박씨를 까는 거예요.
닭가슴.
아빠 근데 나 손 다 잘 닦았지.
쿵, 쿵, 아이고! 나무꾼이 힘껏 도끼를 휘두르는데
안녕하세요. 오늘은 카레를 해 먹을 겁니다. 만만한 카레 요거 삼천오백 원. 요건 처음 먹어보는데 삼천오백 원이나, 그 다음에 감자는 싸네요. 감자 다섯 알에 천백삼십일 원. 그리고 저번에 사놨던 애호박 요것만 넣어서 한번 해 먹어볼게요. 저는 감자가 너무 비싼데 우리는 또 감자가 싸네요. 감자 싸면 또 감자를 많이 먹으라는 뜻입니다. 이렇게 볶다가 카레는 애플, 허니 요거 일 번 넣고, 그 다음에 물이랑 스노우 카레 같이 넣고, 그 다음에 마지막에 치즈 파우더 요거 넣으면 된대요. 어, 닭가슴살 우리 애들 국 만들어줍니다. 다 일단 조금만 넣어보고 넣는 게 맞겠지? 카레 완성됐습니다. 청정원이 오뚜기보다 색깔이 조금 까맣다. 까만가? 까맣다, 그죠? 맛을 한번 볼게요. 나도 이거 처음 먹어봐가지고 무슨 맛인가. 그렇습니다. 맛은 괜찮습니다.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요 쫄깃한 떡국떡 사천구백팔십 원, 그 다음에 저번에 사놓은 오이 남은 걸로 오이 무침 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이가 비싸, 비싼데 음. 물. 아, 그 엄마 이거 사는데.
식초를 좀 많이 넣은 것 같기도 한데. 아이고, 조금 넣고.
엄마 맛있다.
음, 많이 먹어.
엄마인데.
냉.
엄마 好吃吧？
음, 맞아. 맛있겠다.